안녕하세요, Rebirth TV입니다. 오늘은 개인적으로 캡틴 하록 아르카디아호 중에 전시하기 가장 좀 적합한 모델이라고 생각하는 걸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메가하우스에서 나온 제품이죠. 물론 그 디테일이나 성능 이런 걸 보면 초합금혼으로 뭐 귀결되긴 하지만, 그래도 초합금혼은 좀 만지기도 까다롭고 전시하기도 공간이 상당히 필요한데, 이 메가하우스 제품은 어, 책상 위라든지 언제든지 좀 가볍게 꺼내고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 전시를 하던가 아니면 이렇게 좀 만지면서 감상하기에 적합한 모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이렇게. 그치만 메가하우스 제품이 의외로 또 작으면서 가격 면에서는 좀 착하진 않아요. 디테일한 건, 어, 디테일한 부분은 상당히 이제 많이 끌어올리긴 했지만요. 자, 티비판 티비 animation 아르카디아호입니다. 음, 해골 깃발 아래서 라고 써 있는 것 같아요. 자세히는 모르겠지만, 자, 후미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. 이 장면 그 옛날에 팔십 년대 티비를 보셨던 분들은 이 장면 좀 기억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. 이렇게 하록 떠나는 걸 보면서 요 꼬마 여자애가 이렇게 따라가는 거, 이 장면이 그래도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. 작은 디테일로는요, 코스모 윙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해골 마크의 베이스가 이렇게 첨부되어 있습니다. 람이 들어가 있어요. 람이 이제 자동 개폐는 아니고 추가 파츠로 끼얹는 형식이, 형식이고요. 그리고 자, 이 낭만이 있는 이 선실, 여기는 클리어 파츠를 이용해서 이렇게 무늬를 했네요. 작은 디테일이 좀 나무 무늬의 그 고풍, 고풍스러운 그 해적선의 모양을 이렇게 따고 있죠. 그리고 이 포, 주포, 이 문은 회전 가능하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. 박스는 이런 식으로 좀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. 매뉴얼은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고요. 부러지기 쉬운 아래쪽 날개, 그리고 위쪽 날개, 해골 깃발, 람 착용하는 거, 그리고 베이스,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. 내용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있군요. 해골 마크, 해골 마크 하나 이렇게 딱 붙어 있는데도 아, 역시 해적의, 해적선의 그런 느낌이 또 들기도 하죠. 그리고 메인 기체, 코스모 윙은 따로 이렇게 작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, 어, 테이핑이 원래는 안 돼 있어요. 제가 흐트러지지 말라고 테이프로 이렇게 네 가지 파츠를 구성해 놨네요. 자, 내용물을 보면요, 이렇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아르카디아호를 만날 수 있습니다. 굉장히 정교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.
어떻게 보면 프라모델 이렇게 도색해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. 자, 이 크기가 작기 때문에 메가하우스는 좀 이런 데서, 어, 좀 그 생산비 이런 걸 좀 낮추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이게 non-scale이거든요. 스케일도 없고 그래도 있을 건 대부분 다 갖춘 그런 디테일이라서 특히나 이제 그 성인분들한테는 또 공간이 협소한 분들한테는 좋은 모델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이렇게 어렵지 않게 몇 가지 파츠를 껴보고요. 그래도 이 민감한 파츠가 상당히 있기 때문에 끼우실 때 좀 조심을 해주시는 게 좋죠. 안테나나 이런 것도 굉장히 디테일하게, 어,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해골 깃발, 우주에서도 펄럭일 수 있는 이 아주 과학력이 <laughs> 집결된 깃발 펄럭이기 위해서, 어, 과학력이 굉장히 나오죠. 여기 보시면 아주 작은 이 방향타 요것도 되어 있고요. 자, 부품은 요 정도입니다. 전체적인 디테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정면에서는 이게 굉장히 큰 전함이잖아요. 근데 그 있을 건 다 있다는 게 그래도 되게 좋습니다. 이런 나무 느낌의 요 갑판 요런 부분이 있고, 이런 안테나도 상당히 날렵하게 잘 조형이 되어 있네요. 해골 마크도 디테일하게 되어 있고요. 그냥 그 프린트가 아니고 양각으로 되어 있어요. 해골 마크가 좀 볼륨이 있게끔 딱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도 스티커가 아니고, 어, 양각으로 되어 있고요. 그 주포 같은 경우에는 위쪽으로는 움직이진 않아요. 그냥 옆으로만 살짝살짝 회전하는 정도로 이렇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동 범위가 그렇게 크진 않네요. 위쪽 여기가 좀 좁다 보니까 많이 회전하진 않습니다. 오, 여기. 아, 근데 이 아르카디아호 요 그 캡틴 하록 관련 제품을 만지면 이 어릴 적 추억이랑 로망 막 이런 게 진짜 확 몰려와요. 그래서 스타워즈랑은 또 다른 느낌의 어떤 그 감동이라든지 이런 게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. 캡틴 하록 이후에 더 멋진 우주의 궤적이 나올진 모르겠어요. 아마도 쉽진 않을 것 같아요. 워낙 포스가 강했기 때문에. 그리고 이런 메카들이 굉장히 디자인이 멋지잖아요. 지금 봐도 너무 멋진 디자인이라서.
뒤쪽 뭔가 라이트닝 기능은 뭐 바라진 않습니다. 그리고 이 뒤쪽에 보면 이런 작은 날개 있잖아요. 이런 거는 약간 두껍게 조형이 된 것 같아요. 부러지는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그래도 좀 튼튼하게 되어 있는 게 되려 난 것 같습니다. 이쪽 안테나도 옆에서 보면 굉장히 그 날렵하게 되어 있지만 뒤쪽에서 보면 두께감이 조금 있습니다. 이렇게 좀 만져도 그래도 안정감이 있는 그 정도 느낌이고요. 자, 선장실 이런 것도 다 작지만 널, 넣을 건 다 넣어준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. 그래서 손 안에 들고 여러 가지 방향으로 이렇게 감상을 하면서 볼 수 있다는 게 요 메가하우스 제품의 장점인 것 같아요. 아래면은 요 정도. 뭐 여기가 개폐돼서 코스모 파이터 뭐 이런 게 나오기도 하겠죠. 자, 이런, 이런 부분의 디테일 여기도 코스모 파이터 시리즈인가요? 메가하우스는 아무튼 작게 전대물들도 또 내기는 하잖아요. 그래서 디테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좀 추천드리는 그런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. 여기 람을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할게요. 앞부분을 앞쪽으로 살짝 이렇게 뽑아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자, 어, 너무 과하지 않게, 너무 크면 또 이상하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이게 굉장히 좀 비현실적인 무기라고 생각이 됐는데 그래도 아르카디아호의 또 특징 중에 하나죠. 이렇게 해서 그냥 팍 돌파를 해버리는 그런 느낌입니다. 음. 개인적으로는 그냥 원래대로 디자인이 더 멋진 것 같아요. 그리고 하록 전용 전투기죠. 코스모 윙. 어, 정말 작습니다. 손톱보다도 더 작게 되어 있어요. 제 손톱, 어우, 되게 좀 손톱이 우글하게 나오는데, 자, 도색이야 뭐 추가로 조금 더 욕심을 내면 낼 수 있겠지만 디테일은 상당히, 어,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스케일도 아르카디아호랑 비교했을 때, 어, 비슷한, 비슷한 스케일로 나와준 것 같아요. 수집을 이렇게 하시다 보면 점점 디테일도 더 좋은 걸 찾게 되고, 그리고 크기도 더 큰 걸 찾게 되고, 왠지 이 제품의 끝판왕을 자꾸 찾고 싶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근데 어, 이 아르카디아호도 알게 모르게 여러 가지 메-, 여러 메이커에서 발매가 됐었습니다. 뭐 폴리스톤 제품도 나오고 더 작은 모델, 프라모델도 여러 가지 나오고요. 음, 그런데 뭐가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. 자기한테 맞는 걸, 어, 찾아가는 게 또 수집의 한 방향이고 재미있는 것 같고, 어, 그리고 또 프라모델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, 난 만들어야만 직성이 풀린다 이러신 분도 있고, 시간이나 공간이 좀 절약을 하시고 싶은 분들은 또 이런 제품이 굉장히 어울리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. 저도 뭐 또 언젠가 더 멋진 아르카디아호가, 요것도 이천십육 년도인가에 발매된 제품이거든요. 벌써 상당히 좀 되긴 했지만 그래도 또 멋진 제품이 나오면 또 호기심이 생기고 그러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네요. 자, 오늘 또 영상 이렇게 좀 간단하게 마무리 접어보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